성시혁! 오늘 최고 어린 봉사자예요.
예, 4살이에요.
네. 4살이에요. 봉사 시간은?
봉사 시간이요? 10시간.
10시간. 훌륭한 아들이에요. 근데 어디 동네에 사세요?
여기 항남이요.
항남. 시혁 등 보여봐. 와, 그렇구나. 엄마가 훌륭하게 아들 키우셨어요. 네, 오늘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쨌든 화성시 자원봉사 비전 선포식에 오게 된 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런데 초대를 받아서 정말 영광입니다.
봉사만 열심히 했을 뿐인데 그 봉사 대표로 50대로 참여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근데 사실은 어떤 활동을 하는지를 모르고 와서 조금 궁금하긴 합니다. 이 행사가.
우리가 뭐 하는 데인지 잘 몰라서 그냥 열심히 보고 좋은 마음 배우고 가겠습니다.
맞아요. 네.
일반 자원봉사자 중에서도 20대가 많은 것 같은데 제가 그 대표로 서게 돼서 조금 이제 기쁘네요. <laughs> 화성시에서 갖고 있는 봉사에 대한 이제 자세라든지 생각 같은 게 조금 더 이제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 같고, 이제 학생들, 제일 기억에 남는 건 학생들의 봉사활동을 자발적으로 추진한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이제 그때 학생이었으니까 그게 훨씬 더 좋은 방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화성시에서 지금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이 정말 좋은 방향인 것 같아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화성시에서 이번에 비전 선포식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이 뜻깊은 자리에 참석에 대해서 기쁩니다.
단체 자격으로 참가하게 됐습니다. 네.
아, 우리 지금 단장님이세요? 신상희 단장님?
네. 네.
참여 소감이 어떠세요?
제가 이 자리에 대표로 왔기는 했지만 단원들이 열심히 해서 이 자리에 제가 설 수 있지 않았나, 이런 단원들에게 다시 한번 고마움을, 감사함을 느끼는 마음입니다.
시장님, 우리 서철모 시장님께서 우리 화성시를 자원봉사 도시로 만드시겠다는 말씀을 하셨고요.
네.
그러한 어떤 시장님의 의지를 우리 화성 시민들에게 선포하는 그러한 우리 화성시의 자원봉사를 앞으로 어떻게 만들어 가겠다고 말씀해 주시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와 앞으로가 좀 달라지나요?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는 우리 이제 자원봉사 센터가 열심히 이제 노력해서 자원봉사 활성화를 노력해 왔지만은 좀 역부족인 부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우리 이제 시장님께서 적극적으로 비전을 선포하시고 자원봉사 활성화에 박차를 가하시기 때문에 더욱더 탄력을 받아서 우리 화성시가 정말 서로 손에 손을 잡고 정을 나누는 서로 공동체를 회복시키는 그러한 일들이 앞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될 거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굉장히 의미 있고 역사적인 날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 이영희 귀하께서는 평소 남다른 봉사와 희생정신으로 자원봉사 활성화에 기여하셨습니다. 그 공을 기려 표창합니다. 2021년 6월 7일 네, 찍겠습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상으로 꽃다발 전달드립니다. 네, 앞쪽 봐주시고요. 그냥 하나, 둘, 셋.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함께 나가시고요. 사진, 네, 꽃다발 드시고요. 사진 함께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찍으실 분, 네, 나오셔서 네, 정면 보시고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보시고요. 하나, 둘, 셋.
FOCUS는 For Us와 Focus on Environment가 합쳐진 말로.
생활 속에 작은 실천으로 이뤄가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이더라고요. 주민들이나 봉사단은 입주자 대표회의에 우리가 이러이러한 지원, 봉사를 하는데 지원을 좀 해달라. 네.
이사장이시며 평창올림픽 월드.
스쿼트를 합친 게 이제 플로깅이거든요. 그래서 운동 효과가 일반 조깅의 1.5배 정도 된다고 해요. 플로깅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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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저희가 지금 한 달에 한 번.